안녕하세요. 목포 청연한방병원 전준영 원장입니다. 허리디스크, 척추관 협착증과 같은 대표적인 요통질환 중 하나로 척추 압박골절이 있습니다. 주로 뼈가 약해진 노년층이나 골밀도가 낮은 여성에게서 많이 발생하는데요. 오늘은 이 척추 압박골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척추 압박골절은 교통사고나 낙상사고, 넘어지거나 부딪히는 등 외부 충격에 의해 척추뼈가 골절되어 납작하게 주저앉아 통증을 유발하는 질환입니다. 또한 골다공증으로 척추가 약해진 고령자나 골밀도가 낮은 여성은 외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척추 압박골절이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척추 압박골절은 외형상 변화가 없어 보여서 방치하는 경우가 많은데 제때 치료하지 않으면 척추뼈가 주저앉은 상태에서 굳어져 버리기 때문에 척추 본래 기능과 모양이 변형되어 허리가 굽혀질 수 있으므로 꼭 치료가 필요합니다. 주로 낙상사고나 넘어지는 등 심한 외부 충격에 의해 발생합니다. 특히 골밀도가 낮은 여성, 장기간 스테로이드 제제를 복용한 경우, 폐경 이후 골량이 빠른 속도로 줄어드는 여성들에게 발병될 확률이 높습니다. 또한 골다공증 환자의 경우에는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 혹은 가만히 있는데도 갑자기 일어나기도 합니다. 이와 같이 척추 압박골절은 외상 없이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평소 지속적으로 허리 통증이 있고 통증이 심해지는 경우에는 압박골절을 의심해 볼 수 있으며 등, 허리, 골반 등의 통증이 갑자기 발생하는 경우에는 신속히 내원하셔서 진료를 받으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골절 부위를 중심으로 극심한 허리 통증이 발생하고 옆구리, 가슴, 아랫배, 엉덩이까지도 통증이 뻗어나갈 수 있습니다. 걸을 때, 앉거나 일어날 때 등 자세를 바꿀 때 척추뼈의 마찰로 인해 통증이 더욱 심해집니다. 고령의 환자에서는 허리가 앞으로 숙여지고 보행장애 등이 발생하기도 하며 심한 골절의 경우 다리저림, 마비, 배뇨곤란 등의 신경증상까지도 동반할 수 있습니다. 척추 압박골절은 증상이 심하지 않을 경우에는 수술 없이 약물요법, 침상 안정 등의 보존적 치료로도 충분히 회복이 가능한 질환입니다. 초기에 통증이 심할 경우에는 진통제가 필요하나 어느 정도 안정기가 접어들면 한방치료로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압박골절의 다수가 특별히 수술이 필요하지 않으며 얼마나 안정을 취하고 통증을 빠르게 없애는지가 중요합니다.
목포 청연한방병원은 양한방협진치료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영상검사를 통해 압박골절 여부와 정도를 진단하고 골절로 인한 염증을 잡아주고 척추와 인대 부위를 강화시키는 한약치료, 소염 진통작용이 있는 약침과 봉약침 치료, 해당 부위의 순환을 도와 통증을 없애고 가라앉히는 침치료, 척추 분절의 안정화를 돕고 가동 범위를 넓히는 운동치료로 척추 압박골절을 치료합니다. 사고 없이 건강한 생활을 하실 수 있도록 유의하시고 평상시 체중 부하를 줄이고 허리 근력을 강화시키는 걷기 운동이나 스트레칭을 꾸준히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보다 척추 압박골절은 골밀도와 상관관계가 높기 때문에 주전 요인인 골다공증을 예방해야 합니다. 골밀도가 낮으면 무리한 운동이나 약한 충격, 기침 등에도 골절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골다공증을 유발하는 과도한 음주나 흡연, 카페인의 섭취, 무리한 다이어트를 삼가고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이 되는 칼슘이 풍부한 음식과 비타민 D 보충제를 섭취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